안녕하세요, J레이입니다. <laughs> 심심해가지고 왔어요. 그리고 이제 예전에 이제 요 히터를 요쪽에다가 이제 트렁크 커튼봉에다가 걸어갖고 사용한 적이 있었는데, 여기도 위치가 좋아요. 이제 여기도 괜찮고, 여기도 조금 사용하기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누워 있을 때 뭐 침낭이나 뭐 발 쪽이나 얼굴 쪽이 끄슬릴 일이 <laughs> 없어요. 그래서 열이 이쪽으로 오기 때문에 몸에는 직접적으로 오지 않기 때문에 차량 안의 온도를 몸에 부담감 없이 상승을 시켜주는 그런 위치입니다. 커튼봉에 이제 걸어놨고요. 다시 한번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, 열기가 올라오는지 그것도 좀 볼 겸 심심해가지고 <laughs> 알려드릴게요. 요거 한번 켜볼까? 바나나? 바나나. 요거 나중에 일단 실리콘은 저거 뭐 째지지 않는 이상은 만약에 밑에 이제 메인 이제 LED 등이 이제 배터리가 돼 있고, 나중에 이제 가면 뜯어봐 갖고 만약에 혹시라도 18650이 들어가면은 교체하면 되고, 그게 안 돼. 그럼 용산에 가서 AS를 맡기든가, 아니면은 요거 실리콘 요걸 이제 벗겨내고 요걸 여기다가 이렇게 삽입을 해버리면 돼. 딱 들어가. 해볼까? 심심한데? 이렇게 하면은 벗겨져요. 요런 구조로 돼 있어. 자, 얘를 끄고 여기에 구조가 배터리가 18650 이런 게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, 이거 LED가 많이 동분돼 있네. 이렇게 놔두고, 아, 얘 자석이었지? 자석이네. 이렇게 하면은 글러브로도 써. 뭐야 이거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효과가 날지 모르겠어요. 낮이라 이런 랜턴이 있어요. 그치, 나는 있지. 이거 또 리모컨이 되거든요. 그럼 이렇게 넣어버리면 되는 거지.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쉐이드가 되는 거죠. 이렇게 놓고 이런 쉐이드만 좋은 거 있으면 뭐 있는 거 가지고 활용하는 거죠. 오! 되는구나. 이렇게 부스터 모드. 와, 밝네. 밝아. 이런 아이템, 차박 아이템 같은 것도 이제 이런 재생 에너지가 될 수 있는 것들이 좋습니다. 이거 내도불빛으로 해놓으면 딸기 우유가 되네. 그래. 번쩍번쩍 되고. 그러면은 잠깐만, 너 정신 사나우니까 잠깐만 있어봐봐. <clears throat> 너는 여기 잠깐 있어. 요거 갖고 있는 거 요걸로 한번 해볼게요. 요거 화이트 불빛. 오, 괜찮은데? 화이트 불빛도 괜찮네요. 아, 요렇게 또 뭐 화면은 거의 비슷비슷하지만 뭐 있는 거 가지고 깨작깨작 하는 영상들을 보여드립니다. 재밌어요. 피규어 같이 갖고 놀아요. 다시 나중에 풀어보고 싶은 그런 욕구가 막 생긴다 이거. 어디 없나? 드라이버가 어디 있을 텐데. 아, 연장도 있거든요. 연장 세트로 된 거 저 밑에 어디 기었는데 나중에 기회 되면은 제가 이거 한번 까가지고 배터리가 교체가 되는지 안 되는지 보고 싶은 생각만 들어. 안 해요. 근데 귀찮아.
다시 실리콘으로. 그때 이제 요거 이제 막 하면서 여기 분하고 이제 얘기를 조금 한 것 같아. 이 이제 쉐이드가 이 실리콘 쉐이드라서 물론 째지지 않는 이상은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어. 그래갖고 이것뿐만 아니라 만약에 교체 형식으로 다른 것도 좀 만들면 돌아가지고 바꿔가면서 사용하면은 좋을 것 같다. 그래서 자기네들도 연구 중이다. 근데 문 닫았어. 아이고, 여기 열은요, 사용하는 데는 지장 없을 정도로 해. 그냥 따뜻한 열기. 뭐 요쪽은 뭐, 안 와요, 거진. 그리고 여기? 여기도 그냥 따뜻해. 따뜻해, 따뜻해. 여기까지가 딱 한계점이야. 여기까지. 여기서부터 가면 녹아내려. 여기도 여기까지는 뜨거워요. 여기까지는. 이게 손 대고 있을 정도는 괜찮아. 여기까지는. 근데 위에는요, 조금 따뜻해지고 있어. 안정권이에요, 안정권. 저 길이를 그 안정권에 딱 보고, 그 당시 작년인가요? 구매라고 하고, 괜찮은 기럭지 같아. 왜냐면 좀 내려와야 되거든. 좀 올라가고 그러면 못 쓰거든. 근데, 딱 맞아 떨어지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. 그래서 이런 히터 같은 것도 조금 안쪽에다가 이제 보낼 수 있으면은 보내놓는 게 나아요. 옆에 앞에 있고 그러면 뜨겁거든. 테이블에 뭐 올려놓을 수도 없고 뜨거워서 앞에 뭐 할 수가 없어. 너무 부담돼. 열이라는 게 조금 어느 정도 안정권에 떨어져 있으면은 되게 고마운 존재거든요. 근데 가까이 있으면은 불편한 존재가 돼. 여기다가 이제 그 큐브 반열 판을 여기다가 이제 해놓은 거예요. 만약 이게 없으면은 좀 여기 좀 거시기 하겠지. 근데 이게 이제 반열판을 열 이제 차단해 주니까 난 거야. 여기 요 정도 위치는 거의 안정권이고요. 최상의 안정권이에요. 여기 요 딱 기대를 하고, 어젠가 가스 두 통을 써버렸어요. 어떨결에.
좋습니다. 아, 햇살도 들어오고 그냥. 오후 햇살이 기가 막히네. <laughs> 야, 그래도 이거 있다고 심심하지 않네. 재밌네. 신기해. 내가 봐도. 아, 요거요? 그 네이버 치면요 우수수 나와요. 네, 이게 이제 제가 예전에 구매했던 건데 지금은 아마 단종됐을 거예요. 요것도 보면은 1세대, 2세대, 2.5세대, 3세대가 있어요. 근데 모든 제품에서는 1세대는 그냥 1세대야. 그리고 2세대도 안 좋아. 끝물이 좋아요. 끝물이. 왜냐면 각종 피드백과 불편한 사항들을 개선해 가지고 만들어 버리고, 물론 금액대도 증가를 하겠죠. 근데 어떤 제품들은 1세대가 좋을 때가 있어. 경우에 따라서지만 극히 드물지만 거진 개선돼가지고 올라가거든요. 나 이거 나중에 주차해놓고 앞에 켜놓으면 재밌겠는데? 사람들이? 저 뭐야 이거. 도둑놈이 내 차는 건들진 않겠지. 물론 내일이라서 거들떠 보지도 않겠지. 나중에 주차해놓고 앞에다가 켜놔야겠어. 자랑이죠 뭐. 근데 날씨가 너무 갑작적으로다가 훅 다가오네. 천천히 좀 깜빡이 좀 켜고 다가오지. 마음의 준비라도 좀 하게. 지금 이제 겨울로 이제 입기 시작하는데요. 아, 무거워요. 무겁고 막 답답하고. 근데 달려 있는 거보다 여기다가 걸어놓는 게 개방감은 더 있어 보이네. 답답한 면이 좀 없어, 화면상으로. 근데 시각적으로 봐도 답답함이 없어. 저기가 최적화 위치인가? 여기가 최적화 위치인가? 뭐 사용하다 보면 나오겠지. 어떤 게 더 편한지.
이제 히터 같은 경우도 이제 사용하고 그러면은 진짜 짧게 짧게 사용할 때는 테이블 이런 데 더 올려 써도 무방해요. 근데 좀 장시간 조금 떼기 위해서는 그래도 안정적인 위치를 찾아서 사용하는 게 개인적으로 나는 편하다고 생각을 해요. 예. 그리고 이제 뭐 히터든 모든 난방용품, 그러니까 전기로 해서 하지 않는 이상은 다 안전하게 차량에서 이제 차박 하시는 분들은 개방도 무조건 해놔야 돼요. 나는 안 입었지, 나는 안 입었지. 그게 아니에요. 그게 나가 될 수 있어. 전기 제품 사용할 때도 차 개방하는 게 나아요. 뭐 환기창을 달아갖고 환기를 시키든지 무조건 환기를 해야 돼요. 안 하면 안 돼요. 까딱하다는 요단강 크루즈 타는 거예요, 그냥. 나 예전에 할 때도 그거 생각나네. 여름에 이제 모기 있었어요. 뭐 이제 모기장도 없었어요. 이제 틈 요 이제 숨을 쉬어야 되니까 요 정도 열어놨다고, 야, 모기가 한 부대가 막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갖고 그냥 막 몸을 두들겨 패면서 잤어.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진화를 해 나가면서 이제 모기장 설치하고 하니까, 야, 모기장 설치했다고 신세계돼. 모기가 이제 이 모기장에 이제 한 대여섯 마리가 껴갖고 나를 먹으려고 탐탐이 누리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창문에다 대고 약 올렸지. 에, 들어와봐. 나 방탄 모기장이다. 아, 그랬는데 언제 비가 오고 뭐 이제 날씨가 좀 안 좋고 그러면은 창문 또 열어놓기 좀 그렇잖아요. 예, 다행히 나는 선바이저가 있어갖고 선바이저 요만큼까지 내리면은 안정권이거든. 빗물도 안 들어오고. 근데 그거 갖고는 좀 조금 약한 면이 있어. 그래갖고 이제 살다 보니 환기팬이 나오는 거지. 야, 환기팬 달았더니 와, 진짜 신세계도 막 그 답답한 느낌이 한 번에 해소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비가 와도 눈이 와도 강풍이 불어도 문제가 없는 거지. 그래서 이제 뭐 기호식품 또 활용할 때도 야, 죽입니다. 안 그러면 창문 열고 별 이상한 행동들을 다 해야 되거든요. 그냥 누워있으면 끝나요. 환기창 있고 그러면. 그리고 환기는 무조건 해야 되고. 그래도 이제 처음에 모기장 없고 환기창 없을 때도 이제 차 안에서 이제 지내면서 살긴 살아야 된다고 창문을 내린 것 같아. 지금 생각해 보면. 환기창 없으신 분들 얼른 준비하세요. 아, 이거 빨리 이거 카바를 어떻게 좀 해야 되는데. 지금 한번 이게 지금 잠깐만, 이거 단지가 몇 달 됐어? 수개월이 지났어요. 근데 지금도 이제 탈거 안 하고 계속 붙여놨어요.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커튼이 있으니까 커튼으로 좀 닫으면 좀 그 이동할 때 바람이 좀 들어오거나 이제 소음이 조금 이제 완화가 돼. 한 번은 한쪽을 다 막고 다닌 적도 있어요. 뭘로 해가지고. 아, 그냥 막는 게 있어야 돼, 있기는. 그래서 이제 한 번 장착을 해놓고 이 차 안에서만 밖에 나가지 않고 모든 게 다 이루어지는 거지. 차박 세팅 이런 거는 뭐 쇼츠 올렸지만 5초 안에 막 그냥, 아니 5초고 뭐 랜턴 몇 개 올려놓고 앉아서 앉으면 끝나니까. 물론 거기적인 이제 뭘 해먹거나 뭘 이제 하고 그러면은 시간은 들어가겠지. 뭐 그 정도는. 근데 이제 뭐 기본적인 거 여기 다 깔려 있으니까 버너도 여기 있고, 예, 뭐 랜턴 한두 개 끼고 그러면 끝나요. 스파이널. 차박은요, 이제 저는 주로 많이 애용을 하거든요. 주로가 아니다, 거진 일일이에요, 일일. 이 차량을 이용하는 게. 그래서 이제 조금 어떻게 하면은 편하게 사용할까 이런 것들을 많이 생각을 많이 해요. 제 영상 이런 거 보시면요, 준비 과정, 뭐 세팅하고 이런 거는 없어요. 그래서 이제 뭐 랜턴 몇 개 켜고 그게 다죠. 왜냐? 있어 보여야 되니까. 이거 불 없으면은요 아무것도 없어. 얘도 없으면.
그나마 화면 각도도 없는데 불이라도 켜놓고 해야지. 근데 이 <clears throat> 지금 장작불 요거 <clears throat> 하나 켜 있잖아요. 이제 약간 이제 이 차에서 이제 쉴 때 저런 감성 랜턴을 조금 켜놓고 좀 느껴요. 이상한 걸 느끼는 게 아니라 그냥 저 불빛의 느낌을 몸을 맡겨요. 몸을 맡기는 게 아니라 내 시력을 맡겨버리는 거지. 네, 느낌이 좋아요. 그리고 또 여기 쉬다가 또 뭐 자고 싶으면 그냥 디비 자고, 목마르면 <laughs> 물 어딘가에 PT 작은 병 다 쑤셔놓은 게 아니야. 어디다가 숨겨놨어. 그럼 꺼내서 마시고 다시 놓으면 돼. 지금 이제 여기에 처음부터 지금 이제 영상이 18분 찍고 있는데 문제 없죠. 안 그랬으면 불났으면 진짜 불났지. 뜨거워갖고. 저 커튼봉 아니지. 히터가 저게 있어야지 저게 가능하지. 나밖에 안 되는구나. 아니 만약에 비슷한 거 있으면은 저렇게 활용하고 그러면 안전하고 괜찮습니다. 잠깐 잠깐 쉬었다 가고 그럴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집에 있다가 잠깐 잠깐 이 차 안에서 이제 쉬었다 올라가고 쉬었다 올라가고 쉬었다 올라가고 그러거든요. 뭐 춥고 그러면은 그냥 바로 딱깍 딱깍. 이동할 때는 안 돼요. 이동할 때는 빼야 돼. 뭔가가 이 밑에가 이제 이게 지금 흔들흔들 거리거든요. 이게 지금 떨어지진 않아. 떨어지진 않은데 흔들흔들 거려. 요거 부딪히면 꺼지나? 안전장치로? 꺼지네. 씨, 뭐 안전장치 확실하네. 이래서 이화탄이 이화탄이 하는구나.